조선시대 양반들의 생활 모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선시대 양반들은 일반 백성과 달리 대부분 기와집에 살았습니다. 두 번째, 일반 백성들은 나라에 여러 가지 세금을 내었지만 양반들은 그 세금들에서 다 면제되었습니다. 세 번째, 양반집 여자들은 글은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 벼슬에 나가는 길은 막혀 있어서 벼슬은 하지 못했습니다. 네 번째, 양반들은 많은 땅을 소유했습니다. 하지만 그 땅을 스스로 경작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집에 있는 노비나 일반 백성들에게 나누어 줘서 농사짓게 하였습니다. 다섯 번째, 양반들은 유교의 가르침에 따라 임금에게 충성하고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을 매우 중요시 여겼습니다.